네, Frontend Flutter Web and App 양성 과정 정, 정, 저희가 이십사 차 금요일 됐죠 벌써? 어, 금요일이에요. 네, 일월 오일 금요일. 시간은 멈추지 않는다. Time is never stop. 그랬나요? 네. 네, 멈추지 않는 시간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제 다음 주가 이제 코코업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번 주에 또 여러분들 지금 삼 차 넘어간 부분을 좀 완성도를 높이고 프로젝트 심화를 하고 이제 그 뭐 아직 확정은 아닌데 그 그쪽 담당자 뭐 그 기업 담당자께서 배치되신 분이 어 이제 들어오시면 그게 이제 확정이 월요일에 된다고 하거든요. 네, 한 번 더 확인을 한다고 하, 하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확정이 되면 월요일 날 좀 뭐 좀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저기 발표 연습을. 네. 우리 그 저기 뭐야 실장님 뭐 여기 들어오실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고 아니면은 오전 다음 날 화요일 오전 오전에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음. 월요일은 뭐 월요일 하든 어쨌든 월요일 하든 화요일 오전에 하든 하고 나서 이제 실제 발표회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 주에 이제 거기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그렇게 가시면 되겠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최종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구직 활동을 위한 뭐 formatting을 좀 해야 되겠죠. 그 이력서 자소서는 당연히 지금 계속 완성도를 높여가고 계실 거고요. 프로젝트도 이렇게 저렇게 모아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력서 페이지 같은 거 얼렁얼렁 만들면 한 이, 삼 일이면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그런 거를 작성을 하나 빨리 하셔가지고 네, 자기의 포트폴리오나 프로젝트를 이렇게 링크해서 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예, 그런 작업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게 있으면 훨씬 좋으니까요. 그래서 이 다음 주 발표 이후에는 이제 구직 활동 쪽에 좀 초점이 더 맞춰질 거고요. 예, 나머지는 뭐 우리가 뭐 기타 등등 필요한 부분들은 뭐 소스 업데이트를 좀 하면서 이제 시간들은 제가 또 업데이트할 것들은 또 하고요. 네, 그렇게 보내도록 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최종 작품 뭐 그리고 저 일 차 했던 것도 좀 뭐 그냥 버려지게 두지 말, 말자고 했죠. 네, 그래서 일 차 했던 거나 뭐 이런 것들도 모아서 좀 붙여 놓으시고, 그 다음에 뭐 저랑 그냥 같이 진행했던 것도 약간 컨텐츠 내용만 좀 손을 보셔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수정 보완해가지고 뭐 만드는 형식으로 그렇게 해서 자기 포트폴리오에 더 추가를 하시는 것도 네, 나쁘지 않은 방법입니다.
네, 그렇게 이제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구체 일정. 구체 일정. 보고 계시는지 확인하시는군요. 네, 오늘 일월 오일. 플러터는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요. Shadowing, 디씨 파일럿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는 목요일 일정이었는데 붙여놓고 가야지. 네, 파일럿을 손을 못 댔어요. 네, 이거 <clears throat> 상태 위젯 하는데 좀 시간을 더 제가 써가지고요. paging 보안까지 했고요. Stateful 요거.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제 상태 위젯 만들고 비상태 위젯은 저기 메뉴 쪽? 메뉴 뭐지? 사이드 메뉴 drawer drawer 자유 구성하기 요거 조금 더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디씨 없고 그럼 파일럿 상태 상품 전체 리스트 페이지 요거를 오늘 해야 되겠지. 더보기 이쪽 하고 그게 남아 있습니다. 이건 이 번으로 할게요. 삼 번 이렇게 두 시 반부터 짤없이 갑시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자기 것도 준비하시고 오전에는 이렇게 저렇게 좀 우리가 업데이트 필요한 부분은 업데이트를 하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뭐 종일 다 그렇게 시간을 써도 뭐 여러분들 시간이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시간을 쪼개서 회사 가시면 그렇다고 그랬어요. 회사에서 그냥 내가 그 프로젝트 하나만 쫙 끝낼 수 있도록 주변에서 아무도 나를 안 건드렸으면 좋겠는데 안 그래요. 수도 없이 건드려요. 네. 인내해야 되고 <laughs> 견뎌야 돼요. 버텨. 네. 프로젝트 하는 것도 버티면서 하지만 네. 버티다 버티다 버텨 버텨 하다가 but 그러나 튀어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요즘 광고가 아주 잘 만들어졌어요. 현실 반영 광고. 버텨. 네. 그래서 어쨌든 플러터랑 파일럿이랑 진행하면서 여러분들 콜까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정 금요일 띄우겠습니다.
띄워, 띄워, 띄워. 근데 여러분은 저기 단위 기간, 요 마지막 단위 기간 팔십 퍼센트 해서 그 저기 나오는 거잖아요. 그게. 근데 전체는 팔십 퍼센트가 넘었나 봐요. 어. 그래서 별 얘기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누구 위험해요. 보통 이제 마지막에 안 돼서 팔십 퍼센트 안 돼서 수료, 미수료 그 나올 수 있는 확률 있는 분 있으면 꼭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그 얘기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예, 여러분들은 이미 하산 자격이 있는 것 <laughs> 수료 후 하산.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일정은 조금 있다가 시작을 하고요. 여러분들 일정 체크, 개인 일정 체크하시고 예, 컨디션 조절을 잠시 한 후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분부터 시동 걸어가지고 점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정 체크는 여기까지.